아우, 춥다. 추워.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안 가?
아, 귀여워.
애기랑 하면
어, 쟤 뭐 먹고 있어.
연어 먹고 있어요. 뭘 앉아서 눈 감고. 아, 쟤 왜 이렇게 비- 부비부비하고 있지?
아, 얘 웃기다.
가려운가 봐, 쟤.
왼쪽 갔다.
어, 하자. 누구한테? 네.
이 손바닥에 덜어서 턱 밑에 대주세요.
네.
아, 네.
같이 해야 돼?
아, 귀엽다, 얘네. 이거 줄까? 자기 줘봐.
아, 얘네. 너 해봐, 너 해봐.
무섭다고? 알았어.
얘네 기다린다, 야, 얘네.
손바닥에 주는 거 맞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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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떡해. 물 것 같아. 안 물지?
안 물지.
얘도 줘야겠다. 무섭다. 아, 얘 무서워.
됐어, 줘.
어.
<laughs> 닦아야지, 손 닦아야지.
더 줄까?
이제 없어, 얘들아. 안녕. 어, 뺏어갔어. 사람이 너무 많다. 여기 먹어봤으니까 뭐.
저기다 씨.
되게 빨갛지, 자기야.
음.
엄청 빨개. 숟가락도. 맛있게 먹으세요. 난 그때 먹었지.
야, 어제 우리 계속 면 먹는다.
응? 어, 그러네. 우리 계속 먹는 거. 근데 맛있으니까. 아, 매워. 아, 바다다, 바다. 오, 파도 장난 아니네.
뭐?
뭐 먹을까?
아니 그냥 순두부 하나 먹고 딴 거 먹어.
자기 그냥 순두부?
순 순두부 하나랑요.
흑임자 하나요.
저희 흑임자 삼십 분 기다리셔야 돼요.
아, 그래요?
딴 거 먹어.
딱 먹어야겠다. <laughs> 인절미 할게요. 고소하네.
뭐?
이거 먹어, 자기야. 맛있어? <gasps> 많이 가져가. 맛있지? 많이 가져가.
이게 더 깔끔하네.
어, 이건 깔끔한 맛이고, 이거는 약간 좀 그런가?
기본이. 그치?
강원, 강릉. 아, 아. 보인다, 보인다.
호수가 여기구나.
응, 호수뷰.
여기.
호수뷰도 되게 예뻐. 들어오세요. 호수뷰. 어, 이쁘다, 호수뷰도. 헉, 자기야, 노을 봐. 헉, 이쁜데? 호수뷰도 예쁘네. 뭐 먹을까나? 자, 자기야, 축하해요. 결혼기념일.
가요.
네.
찍었어 사진?
응. 아.
아.
자, 올려주세요. 아이고, 아. 잘 먹을게요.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뭐, 뭐, 뭘, 뭘.
아, 이거 그, 그게 있어?
아, 아라비아 이거 여기 있구나. 그때 정선 정선 갔을 때 그 아라비아.
뭐 아는 거야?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먹자. 어떤 게 내 거야?
이거.
아, 이게 내 거고, 자, 거고. 맛있겠다, 오징어 순대. 먹어봐. 음, 약간 그 에일 맥주식이다. 음, 음, 맛있네. 아, 너무 춥다. 어, 완전 추운디? 예쁘다.
어, 반모 하나 주세요.
두부 시켰어?
어? 반모 시켰어, 반모.
두부 시켰어. 아, 잘했어.
그, 고기도 먹어봐.
응.
맛있네.
이건 뭐야?
된장 아니야? 이거 싸먹는 건가 봐.
음, 이거는 나오던데?
싸먹어서 할게. 그래? 추가인가? 자기야 먹어봐.
음,
먹어봐. 두부 좋아하잖아, 너.
음.
음, 맛있다. 좀만 줘.
어, 뭐.
고맙습니다.
낙지 없지? 있어? 이거 먹어줄게.
아, 뜨거워. 있어.
야, 이거 봐.
맛있네. 먹어봐. 맛있다. 아, 뜨거워, 근데.
야, 봐봐, 대박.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원래 이런 음식에 아, 존나 맛있다 이러질 않잖아.
응. 맞아. 그냥, 근데 두부는 맛있다.
음.
그치? 두부가 되게 맛있는 두부야. 응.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음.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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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어봐, 이거 흑임자.
아유, 아유.
싫어?
어.
어. 너무 좋다. 예쁘다. 음, 높다. 방파제. 물 색깔 되게 진하고 예쁘다. 잘하네. 호두 과자.
시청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기야. 맛있네. 표정 봐. 인상 쓰고 있는 거.